여러분 안녕하세요, 솔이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바로 브랜드 룩북인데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고 시작을 하자면 저희가 가장 많이 쓰는 쇼핑몰 어플이 바로 지그재그 어플이잖아요. 많은 분들 핸드폰 속에 다들 지그재그 하나쯤은 품고 사시잖아요. <laughs> 기존에 쇼핑몰만 볼 수 있었던 지그재그 어플에서 브랜드관이 새로 생겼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브랜드관 보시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러분들 핸드폰에 품고 있는 지그재그 어플에 들어가 보면 기존에 없던 카테고리였던 브랜드 카테고리가 새로 생겼어요. 신발부터 가방 그리고 의류까지 되게 다양한 브랜드들이 입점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앞으로 지그재그에서 쇼핑몰뿐만 아니라 브랜드 쇼핑도 가능하게 리뉴얼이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 중에서 이번에 영상으로 보여드릴 브랜드는 무엇이냐면요. 제가 지그재그 창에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메스라는 브랜드예요. 지그재그의 아메스 월드와이드를 검색하시면 브랜드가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옆에 별표가 있죠. 저는 이미 즐겨찾기를 해놓긴 했는데 즐겨찾기를 해주시면 업데이트되는 신상들을 빠르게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보시면 색감이 엄청 예쁜 색감들로 가득 차 있어가지고 아메스 월드와이드 브랜드를 가지고 이번에 코디룩북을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아메스도 지그재그 첫 브랜드관 입점이어가지고 입점 기념으로 기획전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기획전을 되게 다양한 할인 혜택과 쿠폰 그리고 단독 할인까지 들어가는데 일단 첫 번째로 단독 할인 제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단독 아이템은 바로 제가 입고 있는 니트 조끼인데요. 니트 조끼는 이렇게 세 컬러로 나와요. 옐로우, 아이보리, 스카이 블루 이렇게 세 컬러로 나오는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니트 조끼 세 컬러가 지그재그 기획전 단독 할인으로 50%나 할인이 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꼭 즐겨찾기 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그재그에서 진행하는 아메스 단독 기획전은 더보기란에 상세하게 적어둘 테니까요. 더보기 한번 누르셔서 기획전 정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쏙쏙쏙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기획전 소개는 끝났으니 룩북에 들어갈 아이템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니트 조끼는 이 노란색 니트 조끼입니다. <laughs> 이게 좀 찐 노랑이면 좀 부담스럽잖아요. 너무 쨍하고. 이거는 되게 연노랑이어가지고 지금 여러분들 화면 보는 그 색깔 그대로거든요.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보시기에 니트라서 조금 더운 거 아닌가요? 아마 엄청 더운 한여름에는 못 입을 거예요. 아무래도 니트다 보니까. 근데 봄이나 초여름, 늦여름 그리고 가을까지 세 가지 계절에 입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얇은 재질의 니트여가지고 아마 여러분들의 실용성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laughs> 짜잔! 이렇게 스쿨 룩과 하이틴 룩이 섞인 룩을 준비를 해봤어요. 조끼가 되게 박시해가지고 내려 입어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업이고요. 미니스커트랑 같이 매칭해가지고 귀여운 느낌이 나는 그런 코디예요. 안에 롱 슬리브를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셔츠를 입으셔도 되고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끔 코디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짠! 아이보리 컬러를 준비를 했어요. 이것도 코디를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니트 조끼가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치마나 바지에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 셋 중에서는 가장 무난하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컬러는 아이보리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니트 베스트가 첫 도전이다, 무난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이보리 컬러를 먼저 도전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laughs> 그리고 이게 아이보리 바탕에 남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건 솔직히 웬만한 컬러가 다 잘 어울리는데 남색 계열의 하의를 입어줘도 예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꾸러기 룩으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개강룩이나 캠퍼스룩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뭔가 딱 봤을 때 남친룩 정석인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여기서 짧은 반바지가 아니라 무릎 살짝 덮는 기장의 반바지를 매칭을 해서 back to the 90년대 느낌이 나게 매칭을 해봤고요. 이너에 입은 셔츠가 너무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은 롱 슬리브 티셔츠 입으셔도 되고 반팔을 같이 매칭을 하셔도 꾸러기 느낌을 내실 수 있으세요. 아무래도 이번 룩의 포인트는 이 모자를 뒤로 쓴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스카이 블루 컬러의 니트 조끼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 세 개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컬러예요. 이것도 흰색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니트 조끼 이너로 입으셔도 되게 다양한데 지금 입은 것처럼 롱 슬리브에 입으셔도 되고 여름에는 반팔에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반팔 셔츠나 그리고 긴팔 셔츠에 입으셔도 되게 무난하게 잘 어울립니다. 게다가 셔츠 원피스에도 잘 어울리고요. 되게 활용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여러분들 되게 다양하게 활용했으면 좋겠어가지고 제가 지금 여러 개의 아이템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건데 지금 나온 가짓수만 해도 여러분들 최소 7가지의 코디를 만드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소개해드린 걸 바탕으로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 코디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리는 코디도 앞서 보여드렸던 코디와 비슷하면서도 다른 느낌의 코디를 준비를 해봤어요. 반팔 코디도 뭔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번 니트 조끼 코디는 반팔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반팔 티셔츠에 스카이 블루 그리고 비슷한 톤의 플리츠 스커트를 같이 매칭을 해서 약간 하이틴 영화에 나올 법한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어요. 셔츠는 조금 목이 답답해 보일 수도 있는데 라운드 티를 입어가지고 뭔가 전체적으로 시원해 보이는 느낌을 완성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접할 수 있는 후드티를 데리고 왔어요. 이 아이보리 계열의 후드티고요. 남색 패치가 들어가 있는 패치 후드예요. 아이보리 컬러도 무난한 컬러여가지고 웬만한 하의에 다 잘 어울리거든요. 대학교 다니는 친구들은 캠퍼스로 입고 다닐 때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학교 다니는 친구들은 교복 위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후드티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코디는 제가 좋아하는 롱스커트와 함께 전체적으로 아이보리 깔맞춤으로 준비를 해보았어요. 무난하거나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땡땡이 스커트를 같이 매칭을 해보았고요. 캐주얼하면서도 상큼한 느낌으로 내보았습니다. 전체적으로 패치가 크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이거 하나로도 포인트가 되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바로 이 네이비 계열의 니트 가디건이에요. 이거는 먼저 앞서 소개한 니트 조끼와 같은 조직, 케이블 조직의 니트 가디건이고요. 이거는 진짜 교복 위에 입으면 완전 찰떡, 완전 찰떡일 것 같은 아이템이고, 이것도 니트 조끼랑 똑같이 뭐 셔츠, 반팔티, 긴팔티, 원피스, 목폴라 다 잘 어울리는 실용성 갑인 제품인 것 같아요. 이번에 보여드리는 룩은 여러분 딱 봐도 아시겠죠? 데이트 룩으로 정석인 코디를 데리고 와봤어요. 플리츠 스커트에 가디건을 같이 매칭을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two-way로 같이 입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입어가지고 착용을 하셔도 되고요. 등에 둘러주면 코디를 완성을 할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베레모랑 같이 코디를 했는데 나는 베레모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핀 같은 거 꽂으셔도 귀여운 느낌을 내실 수 있으십니다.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롱 슬리브 티셔츠예요. 은은하게 tie-dye가 들어간 롱 슬리브 티셔츠인데요. 원래 롱 슬리브는 이너로 입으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잖아요. 딱 레이어드해서 입기 좋은 길이의 기장이어가지고 실용성이 좋을 것 같아요. 앞판에는 나염으로 돼 있고요. 이 제품이랑 같이 코디를 할 아이템 하나도 같이 소개를 해드릴게요. 바로 이 캡모자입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볼록 튀어나와 있는 볼록 자수예요. 포인트로 착용이 가능한 제품일 것 같고 여기 있는 로고랑 모자에 있는 로고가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일부러 맞춘 듯한 의도적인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데리고 와봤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리는 코디는 약간 힙한 느낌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롱 캉캉 검정 스커트를 같이 매칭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퍼플과 블랙의 조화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백도 힙하게 숄더로 매는 가방을 준비를 해보았어요. 158 기준으로 엉덩이 덮고도 한 1, 2cm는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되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이번에는 단독으로 입었지만 여러분들은 후드티나 맨투맨 안에 레이어해서 입었을 때도 굉장히 좋은 길이의 롱 슬리브 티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솔솔한날 하면 딱 떠오르는 투피스 제품이죠. 근데 이번에는 트레이닝 투피스예요. 트레이닝 세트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게 바로 상의 제품이고요. 이 친구가 하의 제품입니다. 위에는 이렇게 자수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퀄리티가 엄청 좋고요. 바지도 보시면 로고가 자수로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핀턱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무난하면서도 포인트가 있는 룩으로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랑 같이 코디를 할 앞서 보여드렸던 모자와 다른 컬러인 아이보리 계열의 모자도 준비를 해왔는데요. 이렇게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데리고 와봤고요. 이 룩은 꾸안꾸룩에 완전 제격일 것 같아요.
짜잔! 누가 봐도 꾸랑꾸룩의 정석의 룩이지 않나요? 트레이닝 셋업에 귀여운 크록스와 아이보리 컬러의 캡모자를 매칭을 해보았어요. 이게 사이즈가 엄청 크더라고요. 라지 사이즈, 라지 사이즈를 착용했는데 이렇게 널널한 트레이닝 팬츠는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 브랜드에서 이렇게 크게 나오기가 쉽지 않은데 되게 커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저보다 날씬하신 분들은 1 사이즈를 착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여러분들 이번에 제가 준비한 브랜드 룩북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앞으로 지그재그 들어가실 때 브랜드관에서 아메스 상품 많이 애용해주시고요. 아무래도 기획전으로 세일이나 쿠폰, 사은품까지 되게 많이 들어가서 여러분들 구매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특히 구매하시는 분들은 지그재그 내에서 리뷰 쓰는 곳 있잖아요. 포토 리뷰도 되고 텍스트 리뷰도 괜찮은데 두 리뷰를 쓰시면 적립금도 되게 낭낭하게 챙겨주신다고 하니 구매하시는 분들은 적립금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그재그, 아메스, 그리고 솔솔한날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지그재그 아메스 즐겨찾기 꼭 부탁드리고 솔솔한날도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laughs> 오늘도 찾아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 다음에 만나요!